무려 25년이야. 그동안 아무 일도 없었어. 쥐듯해도 몰랐어. 별일 없을 거야. 선생님, 엄마, 문도 열어, 걔다 뛰어내릴까? 프린에서 주제 지금 우릴 납치해? 제니, 점점 더 말을 안 들어 그렇게 경고를 했는데도? <웃음> <웃음> 제니, 이게 뭐니? 이치 이런 인터뷰를 언제 하는 거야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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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거야? 내가 져야죠. 젠씨. 누가 절도내 며느리를 보겠어? 다음 주 월요일, 진드라마 수상한 장모. 5월 20일 첫공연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잘 봐주세요.